내겨야 되지 않아? 어 보자 보자 잠깐만 어아 이거 불러 불끄어불어 위에 위에 하나 둘셋뜩 그래. 어우 하나 둘자 빼고 고 갈자 빼서 갈자 빼고 갈자 빼고 자동고 갈자 빼고 갈자 어고갈해 빼고 해자빼자자동고데

무슨 맛이야? 라떼야? 녹조 라떼? 서영아, 이리 로 와, 들어와, 들어와, 그냥. 진짜 개그작이지, 내 서영아, 들어와. 그냥 들어와, 그냥 들어와. 그냥 들어와. 어차피 줄 땡기면 되니까 들어와.